근데 저희 샌드위치가 사실은 저희 앞에 서브웨이가 진짜 크게 생겼어요. 일반 서브웨이 집보다 더 크게 생겼는데 거의 한 삼십 평 넘을 거예요. 근데 그래서 샌드위치가 잘 안 팔릴 줄 알았는데 저희 게 잘 팔려요. 아직까지. 아직까지 수요도 많고 단체 주문도 많고 오히려 샌드위치 판매량이 저희 늘었어요. 서브웨이가 생기고 나서 더 늘었어요. 이 샌드위치 판매량이. 제가 볼 때 이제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줄 서면서 이거 시키는 거를 싫어하는 것 같아요. 뭐 차라리 빨리 사서 나가는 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걸 장을 봤는데요. 이 망고나 이런 양상추 같은 경우는 어, 진짜 많이 올랐어요. 이게 삼월에 어, 한 삼천팔백 원이었어요. 두 개. 근데 지금 한 육천 원 됐고, 이 망고도 한 만 육천 원이었어요. 네 개. 근데 지금 이만 이천 원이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격이 육천 원 더 올랐잖아요. 근데 굉장히 많이 오른 겁니다. 만 육천 원이었던 게 이만 이천 원이 된 거면 거의 삼, 사십 퍼센트 오른 거고, 이거 햄 같은 거는 그래도 가공품은 그렇게 많이 안 올랐습니다. 제가 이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빵군티비입니다. 이제 제가 장을 보고 이제 돌아가고 있어요. 이제 물가가 엄청나게 올랐죠. 근데 이건 뭐 당연한 결과죠. 예를 들어서 뭐 시장에 바나나랑 사과 뭐 백 개씩 존재했다고 생각해봐요. 그리고 저희가 쓰는 지금 종이 통화 있죠. 통화가 백 장이 있었는데 중앙은행에서 이백 장으로 늘렸어요. 그럼 당연히 이게 가격이 올라가겠죠. 근데 사람들이 지금 착각을 하는 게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이 오냐 안 오냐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사실 인플레이션 자체가 그냥 통화를 많이 발행하면 바로 그게 인플레이션이에요. 통화가 팽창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바로 그 뜻이 인플레이션이에요. 인플레이션이 온다 안 온다 이거를 논의하고 있는 이 경제 채널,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무식한 겁니다. 왜냐면 인플레이션 말 그대로 통화는 팽창돼요. 근데 뭐 이런 상품의 가격이 안 올랐다고 인플레이션이 오지 않는 거라고 생각하는 건 약간의 잘못된 이해죠. 가격은 팽창이 될 수 없습니다. 가격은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거죠. 프라이스라 그러죠. Up and down만 있지. 인플레이션은 팽창이죠. 말 그대로. 디플레이션은 감축되는 거고, 통화는 이렇게 팽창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가격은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오냐 안 오냐를 논할 게 아니라 통화 발행량이 많아지면 그냥 바로 그 즉시 인플레이션이 온 겁니다.
근데 제가 한 가지를 이제 생각하는 건 뭐 돈을 많이 푼다고 저, 절대 좋은 게 아닙니다. 돈을 많이 풀자마자 저희의 노동에서 모아놓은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우려해야 됩니다. 이 정부가 바나나의 개수, 사과의 개수, 어떤 상품의 개수, 아, 아니면 노동을 더 노동할 수 있는 그런 일자리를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정부와 중앙은행은 그럴 능력이 없단 말이에요. 정부와 중앙은행이 할 수 있는 거는 오직 그냥 돈만 푸는 거예요. 돈만 풀고 이곳 저곳 지원하고밖에 없는데, 그 결과가 결국에는 이렇게 물가 상승 또는 자산의 거품을 만들게 됩니다. 음, 저는 삼월쯤에 이제 금과 은을 실물을 샀는데요. 금, 은이 뭐 가격이 오를 거다 이런 투자의 가치라기보단 저는 약간 보험적인, 어, 이런 보험? 보험이다라고 생각하고 약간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금, 은 실물 시장은 사실 그곳에 투자하는 사람들의 이 펀더멘탈, 이 성격은 사실 홀딩하려는 게 강해요. 이게 가격이 오르면 바로 팔아야지라는 생각보단 갖고 있는 거예요, 오랫동안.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가격의 up and down이 그렇게 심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서 구입을 했습니다. 지금 근데 물가 오르는 것도 심상치 않고, 결국엔 저희는 노동을 해갖고 그 노동과 이 통화, 돈과 바꿔, 바꾸잖아요. 그리고 그걸 저장해 놓는데 그 저장해 놓은 돈의 가치가 그냥 한 방에 날아가는 거죠. 그럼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점점 이제 힘들어지는 거죠, 이게. 돈의 가치가 자꾸 떨어지고, 어, 그리고 항상 우려해야 될 부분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돈을 어디다 놓을 때 그럼 은행에다 놓기에도 불안하고 손실을 보고, 뭐 금은은 뭐 내가 볼 땐 못 믿겠고 주식은 위험한 것 같고 그래도 하나 살 집은 필요하니까 부동산은 가자 이러는데, 저는 부동산도 안정적으로 보지 않는 게, 일단은 부동산이란 이 섹터 자체가 굉장히 레버리지라 그러죠. 이 신용 비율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대출을 받아서 돈을 빌려서 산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섹터 자체가 어, 굉장히 안정적이진 않다 느낌이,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 부동산 세금 많이 늘어난다, 뭐 주식 거래, 뭐 주식 거래세, 주식 수익이 일 년치 높아지면 또 세금도 높아진다 그러는데, 가장 여러분들을 완전히 세금으로 털어버릴 수 있는 가장 높은 세금이 뭐냐면 부가가치세예요, 사실. 물가가 올라가면서 그냥 내는 세금 있죠? 그 부가가치세. 그게 가장 높습니다, 사실은. 비율적으로 봐서. 그냥 부동산이야 거래될 때 내는 거고, 일 년에 얼마 그렇게 내지도 않아요, 사실. 근데 이 부가가치세는 물가 변동에 따라 저희가 십 퍼센트씩 지급을 하는데, 물가가 올라가면, 가파르게 올라가면 이게 어마어마한 양이 됩니다, 이 부가가치세가. 그래서 딴 세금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지금 되게 불만을 가질 것보다 이 물가 상승에 의한 이 세금이 제일 혹독하다, 제일 우리의 통장을 다 털어먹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왜냐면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소비를 멈출 수는 없거든요, 우리는. 뭐 부동산이 안 팔고 홀딩하고 있으면 되는데, 이 먹거리는 계속 끊임없이 사야 됩니다. 그러니까 소비하면서 계속 우리 세금을 내고 있다는 걸 아셔야 되고, 이 계속 공짜로 지급되는 이 돈은 결국엔 빚이라는 거. 국가는 상품과 서비스, 노동할 장소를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이 통화를 자꾸 찍어내면 찍어낼수록 통화의 가치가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성남시청 사람, 사랑상품권? 인가 뭔가? 이제 제가 백만 원이 있으면 백십만 원을 주는 거예요. 성남시청 이 상품권을 쓰면. 근데 이것도 되게 무식한 방법인 것 같아요. 뭐 소비를 늘리겠다라고 한 것 같은데, 뭐 이거 하면 되게 웃긴 얘기죠. 내가 마치 십 퍼센트를 더 벌어서 살 것 같은데, 이 성남시 안에서 뭐 제품이 더 생겼습니까? 아니면 뭐 일자리가 더 생겼습니까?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제가 갖고 있던 백만 원이 백십만 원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제 물가 상승이 너무 가파르게 일어날까봐 두렵습니다. 근데 두렵기도 한데 뭐 오히려 이 진짜 가격을 떨어뜨려야 되는 사람들도 많은데 그게 자영업자라는 게 굉장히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감사합니다.